창조도시 중구 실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최창식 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들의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인간 존엄성과 사회정의의 신념을 바탕으로 개인의 이익보다 공공의 이익을 앞세운다. 나는 사회복지사 윤리강령을 준수함으로써
예, 감사패 귀하는 평소 구정발전을 위하여 깊은 애정과 관심을 기울이시고 특히 중구 드림하티 사업에 적극 참여하여 서울특별시 중구청장 최창식.
어이구, 고맙습니다. 예.
표창장 신당종합사회복지관 김선미님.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이웃을 사랑하는 봉사정신으로 제십오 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그 공로를 표창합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이일 서울특별시 중구청장 최창식. 입니다. 중구 장애인복지관 김석현님.
어, 많은 후원을 해주신 후원자 여러분들 정성어린 후원에 감사드리고요. 역시 후원하신 분한테 박수를 안 쳐드리면 큰 어, 또 취약계층 인구 비율은 이십오 개국에서 최고 높습니다. 도심 빈민, 쪽방촌, 노숙자 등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정된 복지자원을 가지고, 어, 국민들을 따뜻하게 모시는 데는 여기 계신 우리, 에, 사회복지 관련 모든 분들이 에, 촘촘히 챙기면 챙길수록 행복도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 수요자와 또 기부자가 모두 만족하는 복지를 하자는 의미에서, 어, 드림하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생산성 대상과, 어, 대상에서 종합 부분과 함께, 에, 복지 분야에서 으뜸 행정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 계신 사회복지 가족 여러분과 후원자 여러분들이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사회적 약자를 향한 여러 가지 다양한 시책을 좀 더 정체성 있게 제가 앞으로 구청장으로서 사 년을 어떻게 더, 어, 정말 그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얼마 전에 저희들이 만들어 가지고 비전 이공일팔이라 해서 사 년 계획을 만들어서 이제 각 전문 분야에 있는 분들 자문을 받았습니다만은 앞으로 좀 더, 어, 우리 구 여건에 맞고 우리 국민의 실체에 맞는 아주 만족도가 최고로 높아지는 특별한, 어, 차별성 있는 우리 사회복지가 되도록 하는데 계획도 야무지게 세우고 차질 없이 끌어나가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많이 도와주시고요. 보다 더 많은 분들도 행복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